이십칠 번 문제를 보시면요, 여러분들 y equal x제곱이라는 식이 있고요. 일차 함수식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각각 수선의 발을 해서 이쪽을 에스 원, 이쪽을 에스 투, 어, 이쪽이 에스 원이고 이쪽이 에스 투겠네요. 넓이 큰 거에서 작은 걸 뺐을 때 차이가 이십이 되도록 양수 k의 값을 구하세요. 자, 그럼 끝났네요. 자, 일단 요 둘이 같다 해서 풀어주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k는 제로입니다. 자, 요쪽이 좀 큰 데니까 요걸 알파라 잡고요. 요거를 베타라 잡을게요. 그럼 이쪽에서 얘기하는 넓이 차이가 이십이라는 걸 써서 지금 미지수는 k 하나밖에 없죠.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접근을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거 보시면 여러분들 A좌표가 알파 콤마 알파 제곱이라고 쓸게요. 왜냐면 y equal x제곱의 점이니까요. 베타라는 것도 대입을 해주면 베타 콤마 베타 제곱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큰 영역의 넓이는 삼각형 에스 원 이분의 일 알파 곱하기 알파 제곱이 됩니다. 그럼 에스 투는요, 여러분들 조심하셔야 되는 게 밑변 곱하기 높이인데 높이는 위쪽에 있으니까 베타 제곱 양수인데요. 베타라는 거는 영 왼쪽에 있죠. 음수입니다. 그래서 얘는 이분의 일에 마이너스 베타 곱하기 베타 제곱이에요. 그래서 얘네 둘을 빼줘서 에스 원 마이너스 에스 투 이십이라는 건 이분의 일로 묶으면 결국은 마마뿔이 되기 때문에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 됩니다. 끝났네요. 자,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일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라는 건 알파 더하기 베타의 세제곱 마이너스 세 배 알파 베타의 알파 더하기 베타죠. 자, 그러면 이분의 일에 연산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식에서 근과 계수의 관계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일이고요. 알파 베타는 마이너스 k입니다. 요걸 들어서 준식에다 대입을 해주면 일의 세제곱은 그냥 일이고요. 플러스 삼 케이 알파 더하기 베타 일 생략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k의 값은 얼마죠, 여러분들? 이십 곱하기 사십, 삼십구 나누기 삼, 아, k의 값은 십삼이구나. k의 값은 십삼입니다. 생각보다 깔끔하죠? 주의점은 요게 음수기 때문에 연산할 때 알파 세제곱 더하기 베타 세제곱이 된다는 거. 알파 세제곱 마이너스 베타 세제곱을 한 친구들은 굉장히 힘들었을 거예요. 원래 사소한 실수 한 번 하면 본인이 한 실수는 시험장에서 그게 구분이 되지 않습니다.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이 꼭 검산을 하셔야 체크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양수 피큐에 대해서 이차함수가 다음을 만족시킵니다.
이 그래프는 x축에 접한대요. 일단 가조건은 굉장히 쉽죠. 앞서 정리해드린 게 있어요. 접한다, 판별식이 영이다, 중근을 갖는다, 완전제곱식이 된다. 자, 판별식 쓰겠습니다. b의 제곱, p제곱, 마이너스 사 큐가 제로입니다. 그러면 p제곱은 사 큐예요. 관계식 하나 나왔고요. 마이너스 p에서 플러스 p 사이의 최소값은 마이너스 오십사다. 근데 여러분들 참 고마운 게 에프엑스라는 식의 축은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를 쓰니까 얼마가 되죠? x의 값이 이분의 p예요. 아, 그럼 이분의 p는 마이너스 p보다 크거나 같고 플러스 p보다 무조건 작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양수죠? 그럼 지금 그래프 개형을 대충 그리면 최고차항이 음수에서 이렇게 되는데 축이 x equal 이분의 p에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따진 건 최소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여기가 p일 거고 여기가 마이너스 p가 되겠죠. 이쯤에 한 영이 있을 거고요. 아, 얘가 마이너스 p, 최소값 마이너스 오십사구나. 그럼 끝났네요. 자, 대입하겠습니다. 준식에. 자, f 마이너스 p를 넣어주게 되면은요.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p의 제곱, 마이너스 q예요. 그 값이 마이너스 오십사입니다. 자, 그러면 앞에서 p의 제곱은 사 큐였죠? 대입을 하겠습니다. 빡빡빡 떼주면은 사 큐, 사 큐, 구 큐가 오십사니까 q의 값은 육이 되겠네요. q의 값이 육이니까 p의 제곱은 육, 사, 이십사가 될 거고요. 자, 문제는 p의 제곱에다 q의 제곱을 더해 주세요. 답은 그래서 육십이 되는 걸 우리가 체크할 수 있었습니다. 아셨나요? 이십구 번까지, 그러니까 이십팔 번까지 우리가 문제 풀이를 진행을 했고요. 이십팔 번까지는 여러분들 뭐 살짝 번거롭긴 한데 여러분들의 수학적인 공부, 뭐 지금까지의 반복 숙달로 어느 정도 본 적 있는 패턴의 문제들이 등장을 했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십구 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짜증이 났을 거예요. 일단 문제 말뜻을 여러분들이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았을 거고요. 익숙하지 않아서 그래요. 두 번째는 연산 자체도 이게 결코 아름다운 문제는 아닙니다. 그래도 한번 우리 다 같이 힘을 내서 접근해 보겠습니다. 자, 한 변의 길이가 각각 이랑 이 케이로 주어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뭐 반씩 뚱뚱뚱뚱 잘려져 있기 때문에요. A, B, C, D가 한 변의 길이가 이니까 여기서 여기를 그냥 일이라고 우리가 잡으면 돼요, 여러분들. 요건 좀 쉽죠? 요건 일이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잘린 게 한 변의 길이가 이 케이니까 요만큼 잘린 거 우리가 그냥 K라고 잡겠습니다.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정사각형. 그랬더니 여기서 무슨 일이 발생을 하냐. 뭐 서로 대각선들끼리 서로 뭐 이등분을 하고요. 뭐 다 좋아요. 그래갖고 마지막 포인트가 뭐냐면 삼각형 에이케이제이 요쪽에 요 삼각형이 이제이아이 요쪽 삼각형의 이분의 세 배입니다.
문제 포인트가 이겁니다. 이분의 삼 배가 되도록 하는 K 값이 이렇게 나올 겁니다. K 값에 대해서 우리가 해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뭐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은 여기 나오는 게 직각이등변 삼각형, 직각이등변 삼각형이에요. 비율 자체가 일 대 일 대 루트 이가 기본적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럼 길이를 하나씩 잡겠습니다. 자, 요거 모르는 거냐 x라 잡을게요. 괜찮죠? 요거 x라 잡았어요. 그러면 여기서 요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일 마이너스 x가 될 거예요. 됐나요? 오케이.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요거 길이는 얼마가 될까요? 똑같겠죠? 일 마이너스 x. 왜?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요. 됐죠? 오케이. 자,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요거 길이는 그럼 얼마가 될까요? 일 대 일 대 루트 이니까 요 길이는 루트 이분의 x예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요 파란색 삼각형과 요 파란색 삼각형은 직각이등변 삼각형으로 닮았죠? 자, 길이비가 어떻게 됩니까? 루트 이분의 x 대 일 마이너스 x예요. 길이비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길이비가 이러니까 넓이비는 어떻게 될까요? 넓이비는 제곱이죠. 이분의 x제곱 대 일 마이너스 x의 제곱입니다. 근데 그게 뭐라고 돼 있죠? 여기 있는 게 일이면 얘는 이분의 삼이 된다고 이분의 삼 배로 돼 있죠? 아, 이분의 삼 대 일인데 양쪽에 이 곱하니까 삼 대 이요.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아요. 자, 곱하면 뿡뿡 약분돼서 x제곱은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삼이요. 이쪽으로 이항을 해주시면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더하기 삼이 영입니다. 이게 인수분해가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인수분해가 안 됩니다. 그래서 x를 우리가 그냥 풀게요. x는 짝수죠. a분의 짝수 공식 쓰겠습니다. 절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절반의 제곱 삼백삼십구 마이너스 삼이 육이요. 삼이 되겠네요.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x라는 건 여기서 여기 길이 이를 중간에서 딱 자른 거죠. 일보다 작아야 돼요. 요 값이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그런데 삼에다가 루트 삼 정확히 몰라도 일 점 칠 얼마 얼마를 더해서 나누기 하면 일보다 커지죠. 아, 여기가 플러스면 안 돼요. 아, 여기는 결국은 마이너스일 수밖에 없구나. 여기까지 진행하시면 여러분들 끝났습니다. x의 값 구했죠? 우리가 원하는 건 뭔가요? k의 값입니다. 아까 k의 값 뭐라 그랬나요, 여러분들? 요거 길이가 k 값이죠? 요거 길이가 k 값이에요. 그럼 k 값은 뭐랑 똑같냐면 여기서 그대로 옮겨주면 요거 길이가 k 값입니다. 그럼 k 값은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일 대 일 대 루트에서 여기서 요거 길이가 루트 이분의 x 똑같겠죠? 여기서 요거 길이. 그리고 요거 길이는 일 마이너스 x에다 뭐 씌우면 되나요? 루트 이를 씌우면 되죠. 됐나요? 그러니까 이거 이 차 방정식 푸는 것도 여러분들 마음에 안 들 텐데 이것까지 여러분들 연산하라고 하면은 굉장히 기분이 안 좋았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찾는 답입니다. 여기 있는 x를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루트 이를 곱하니까 이 루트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 더하기 루트 이에다가 일 마이너스 이분의 삼 마이너스 루트 삼이요. 자, 이제 요거를 연산을 해주시면 끝나겠네요. 자, 이쪽은 어차피 나오는 거 자체가 루트 이랑 루트 육이 다 살아 있어야 되죠. 루트 이랑 루트 육이 살아있도록 해주면 요거 위아래다 루트 이 루트 이 곱해주면은 사분의 삼 루트 이, 여기 위아래 루트 이 루트 이 해주면은 사분의 마이너스 사분의 일 루트 육. 자, 여기 안에 있는 거 먼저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로 안에 있는 거 일이라는 건 이분의 이가 될 거고요. 정리를 해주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여기에다 이제 루트 이를 곱해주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 루트 이, 그리고 플러스 이분의 루트 육, 이렇게 정리하겠네요. 그럼 여기 있는 거 루트 이 루트 이 둘에 대해서 해주면 마이너스 이분의 건 사분의 이죠. 사분의 삼에서 빼주니까 사분의 일 루트 이가 될 거고요. 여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여기 사분의 이니까 플러스 사분의 일 루트 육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얘기하는 피큐가 모두 뭐다? P도 사분의 일, Q도 사분의 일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들? 그래서 P 플러스 Q가 이분의 일이 되니까 곱하기 백을 해서 답은 오십이 되더라. 이십구 번스러운 문제입니다. 학생 여러분들, 닮은비를 써서 미지수 최소화 시켜가지고 관계식 찾아내는 거, 이것도 솔직히 어렵고요. 예쁘게 인수분해 되지 않아서 한번 멘탈이 좀 갈렸을 거고, 그 뒤 연산 자체가 복잡하면 결국은 이거는 시간 내에 풀기 어려운 문제를 의도적으로 출제했다, 우리가 이렇게 분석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여러분들 합리적으로 뭐 틀린 거에 대해서 분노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런 거는 내가 이렇게 공부를 한번 해보고 이런 접근을 해야 되고, 시간 내에 이걸 풀기 위해서 앞에 있는 걸 내가 좀 더 정확히 바르게 푸는 훈련이 필요하구나. 여러분들 그렇게 인식을 하시면 되고요.